당신이 패션에 민감한 분이시라면 오늘 절대로 눈을 뗄 수 없을 것입니다. 밀리터리의 모든 것, 신세대 패션의 모든 것이 지금 이곳에서 선보여지고 있으니까요. 아, 그렇다면 여기는 밀라노? 오, 파리? 어어, 패션의 중심 백두산 부대 The Best Uniform Contest.
어, 진짜 멋있는데요? 어, 군악교 보이는데요?
시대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해온 패션, 그리고 유행에 발맞추듯 나날이 멋지고 세련되게 바뀌어온 군복. 덕분에 군복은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는데, 그렇다면 밀리터리 룩의 진정한 주인, 군인의 패션 감각을 확인해보지 않을 수 없겠죠? 군복 콘테스트에 앞서 축하 무대로 수색대대가 등장합니다. 와우! 팬클럽이 핫해! 웬만한 아이돌 스타 이상이군요. 어, 제가 코디네이터라면 동방신기에게 이 옷을 추천하겠어요. 어, 파워풀한 매력의 물씬. 자, 그룹에 이어 이번엔 솔로의 무대인가요? 포징마다 남다른 의상. 이렇게 다양하지만 한 번의 군 생활에 한 종류만 입을 수 있다니.
겨울 동복이다.
아하, 이거 잔인하군요. 눈으로라도 실컷 봐두자고요.
오.
어허, 멀리서 찾아온 모델까지. 어, hello. 이것이 바로 주한미군의 군복 패션. 어, 아메리카나도 English.
오.
아무튼 좋아요.
지금 보시는 복장은 기존의 버클 대신에 광택이 있는 버클을 사용해 어, 세련된 느낌을 강조한 복장입니다.
예, 역시 그 선글라스를 껴서 그런지 굉장히 세련됨과도 잘 어울리고 특히 오른쪽 가슴에 태극기로 애국심을 강조한 복장이기도 합니다. 영화 맨 인 블랙에서 그 모티브를 얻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된 군복 콘테스트. 스스로 패셔니스타임을 자부하는 스물다섯 개 팀이 다양한 소품과 리폼을 통해 런웨이를 눈부시게 장식합니다. 모델 부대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닌데 워킹은 물론 표정 관리까지 프로급! 어호! 이게 정말 모두 군복이란 말이에요. 패션계의 새 바람을 일으킬 듯한 강렬한 매력. 참, 걱정은 마세요. 이 옷들은 모두 육군 복제 규정을 잘 지키고 있으니까요.
선글라스가 최고의 아이템이네.
공공칠 가방과 크로스백은 단정함과 그리고 스포티함을 대조적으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 데이트하고 싶은데요? 아.
시간이 흐를수록 놀라움을 금할 수 없는 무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은 패션은 과연 몇 번, 몇 번, 몇 번인가요? 군인 최고의 명예, 칠박 팔일 포상휴가가 걸린 만큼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든 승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이건 뭐야?
주머니가 많아서 실용성이 뛰어나죠.
군인의 복장이 이렇게 멋있구나. 저거 평상시에 내가 사회에서 입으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최우수상 참가번호 십이 구 번.
그렇지, 될 줄 알았어. 쟁쟁한 경쟁을 뚫고 차지한 영예 일 위. 축하해요.
밖에 나가면은 출타 시에 군복을 많이 벗으려고 바로 벗으려고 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군복의 멋을 다시 한번 느꼈고 다음에 출타 시 했을 때는 정말 떳떳하게 군복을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멋진 휴가 패션 기대할게요. 어? 아니, 이분은 소설가 이외수 씨? 아니, 이외수 씨가 육군 헌병대는 웬일인가 했더니 와하! 당당히 새겨진 이름표 소설가 이외수 명예 헌병 되시다. 대전 계룡대에서 전해온 깜짝 뉴스.
명예헌병 작가 이외수님.
환갑을 넘은 헌병이 탄생한 것이다.
네, 에, 여러분 아, 참으로 어, 반갑고 어, 감격스럽습니다. 이제 환갑 넘어서 입어보는 군복이니까 아, 사실은 어느 정도 어, 즐거움 또 홀가분함이 <laughs> 있습니다.
육군 본부에서 복무하고 병장으로 전역한 지도 언 사십 년.
옷만 잡느니 예?
오랜 시간이 지나 다시 입은 군복엔 새롭게 헌병이란 이름표가 붙어 있었다. 간발의 군복이 조금은 어색하신 듯. 하지만 카메라 세례 앞에 이내 멋진 포즈 선보이시는 이외수 선생님. 어, 헌병 이외수 신고합니다. 평소 묵묵히 책임을 다하는 헌병들에게 감명받아 직접 휴가증을 선물하기도 했다는 이외수 씨. 그의 헌병 사랑이 그를 헌병으로 만든 것이다.
데뷔 작품이 훈장인데요. 그 훈장이 그 아버님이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clears throat> 맨손으로 뭐 인민군 뭐 <laughs> 어떤 때는 삼십 명, 어떤 때는 이십 명, 어, 무용담을 뭐 이렇게 작중에 이제 주인공이 늘어놓는데.
군인들의 보석 같은 젊음을 사랑하는 예술가. 그가 명예 헌병이 된 것은 그의 가슴에도 똑같은 보석이 빛나고 있었기 때문이다. 은빛 헌병 이외수, 앞으로도 멋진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아, 충성.